한 생맥주 4개니까 한 2000cc고 그게 제일 max고요.
많이 먹어요.
약한가 봐. 500만 먹어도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내가 소주를 못 마셨는데 요즘에 이제 소맥을 먹게 되더라고요. 그 대신 조금, 소주는 조금. up되거나 다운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. 울거나 웃거나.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면은 이제 뭐 먹은 김에 홧김에 그냥 탁 뱉어내는 스타일.
요즘엔 기분이 어떠세요?
요즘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일본에서 이제 여기 활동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좀 쌓이는 게 많아서 좀 나보고 이렇게 술을 못 먹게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. 지금은 뭐 굉장히 재밌는, 예, 한국에서 술 친구도 많이 생기고. 88년이 두 번째 간 거예요. 첫 번째는 77년도에 갔으니까 안 태어났죠. 두 번째부터 이제 제 활동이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죠. 근데 저게 그 이제 1988년 아침의 나라에서 하고, 예, 일본어로 이제 번안가요를 해서 갔죠. 첫 번째는 이제 너무 공부를 안 하고 준비를 안 하고 했기 때문에 어렸을 때 갔기 때문에 6개월 만에 일본말을 좀 들을 수 있고 1년 만에 엄청나게 잘했어요. 어렸을 때니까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두 번째 갔을 때는 이제 모든 걸 알고 갔으니까 편하죠. 시댁도 일본에 있었고.
아,
이게 내가 혼자 가는 게 아니었고 저를 반겨줄 사람이 또 가족이 있었고 하니까는 두 번째 갈 때는 좀 마음이 편했죠. 아시다시피 NHK 그 홍백가합전 거기 나갔을 때가 제일 저는 너무너무 그 꿈인가 생시인가 했어요. 제가 사실은 16살부터 거기 일본이라는 나라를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그 홍백가합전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알잖아요. 아는데 제가 직접 89년도에 아침의 나라에서도 뽑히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이때 소원 다 풀어야 되겠다 그러고 한복 또 부채춤을 갖다가 올인을 그려가지고 계속 해줬는데 너무너무 한꺼번에 두 개가 다 소원 성취하는 날이었어요. 그날이. 50팀이 나와요.
여자 25, 25팀, 남자 25팀. 근데 거기는 이제 1억 2천이잖아요, 인구가. 그게 우리나라보다 더 가수들이 많은 거예요. 더 많고, 그 다음에 토탈. 이게 연예계 토탈에서 25팀이니까. 그게 소위 말하자면 그 케이팝, 뭐 팝, 팝송, 뭐 트로트, 엔카 뭐 이런 거 다 합해서 25팀이니까 여자 25명에 들어갔다는 거는 그건 대단한 일이에요. 그게 그 해 활동이 제일 활발했던 사람, 플러스 화제였던 사람, 이런 사람들하고 뽑혀서 나가거든요. 그게. 그때 당시만 해도 아무래도 가깝고도 먼 나라잖아요, 한일 관계가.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우리나라 고유의 한복을, 멋진 한복을 입고 여러분들이 좀 한국의 맛을 좀 느끼시고 멋을 느끼시고, 그 다음에 또 혹시나 제 뒤에 있는 건 한국이니까 항상 한국을 다이버스가 하니까는 그걸 또 호감을 느끼시면 오시는 분도 많을 거고, 또 한복 자체도 멋있고 외국자 된 기분이 들어요. 한 발만 이제 나라를 한 발만 떠나도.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으쓱해져요. 한국 사람이라는 그 자체가. 한국 사람 김연자, 한국 사람 한국 가수, 그게 꼭 따라다니거든요. 어딜 가든 세계 어디든지. 이게 제가 이제 나가면 대표가 되는 거죠. 나도 모르게 기분은. 올림픽 선수는 아니지만.